자, 이제 마지막 삼십 년대. 삼십 년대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자, 삼십 년대는 여러분들 민족 말살 통치가 나오네, 이제는. 민족 말살 통치. 자, 왜 민족 말살 통치를 쓸까를 한번 보자고요. 변화가 있을 거야. 이십 년대 소위 문화 통치에서 삼십 년대 민족 말살 통치로 오게 된 데는 변화가 있을 거야. 이유가 있을 거야. 그 이유가 뭘까? 그 이유가 바로 아까 십 년대에서 이십 년대로 어, 무단 통치가 문화 통치로 바뀐 계기는 뭐였죠? 삼일운동. 그러면 소위 문화 통치가 이제 민족 말살로 바뀌게 된 계기가 있을 거야. 그게 뭐냐면 바로 대공황, 세계 대공황. 대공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급은 계속 쌓이고 있는데 이것을 소비해 줄 수 있는 수요층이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공장의 재고는 쌓이겠고 공장은 돌아가지 않으니까 노동자들은 정리해고 잘리겠죠. 그죠? You fire. 해고. 그러면 잘린 노동자는 먹고 살 게 없잖아요. 그럼 더 가난해지는 거야. 더 가난해지면 그 공장에 있는 물건들을 살 수 있을까 없을까? 없는 거예요. 그럼 또 잘라. 가난한 노동자 못 살아. 또 쌓여. 또 잘라. 악순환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게 대공황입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뉴딜 정책을 쓰죠. 그게 뭐냐면 국가가 주도해가지고 대규모 기간 사업, 댐 공사라든지 도로 공사라든지 이런 사업을 벌이는 거예요. 그러면 노동자들이 올 거 아니에요. 그 노동자들의 주머니에 돈을 꽂아주는 거야. 꽂아주면 노동자들이 주머니에 돈이 들어왔으니까 그걸 갖고 물건을 사겠죠. 그럼 이제 재고가 줄어들겠죠. 공장이 돌아가는 거야. 아니 왜 그 저 우리 코로나 때도 왜 그 기본소 저 뭐냐 그 저 재난지원금이라는 거 있잖아요. 예. 자영업자들 그 이 물건을 좀 팔아주기 위해서 그 재난지원금을 이렇게 일 인당 다 얼마씩 국민들 줬잖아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 모습으로. 어. 그렇게 해결했단 말이야. 영국 같은 경우에는 블록 경제라 그래가지고 영국도 이렇게 식민지가 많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초과 공급됐네? 그럼 너희 나라는 괜찮아? 그럼 우리 가자. 이런 식으로 식민지끼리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걸 해결했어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후발 자본주의가 일본은 대규모 기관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돈도 없고 그리고 식민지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그 공급을 어떻게, 초과된 공급을 어떻게 해결할까? 그건 바로 강제로 떨구는 방법. 전쟁입니다. 전쟁을 택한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전쟁하면서 어? 그 패전 국가들의 어떤 그 돈 같은 거 쓸어 모아가지고 그런 것들을 어떤 해결해 보려는 어떤 그런 모습이 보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일본이 전쟁을 벌인, 삼십 년 전쟁을 벌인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이에요? 중국하고 사십 년 오면 미국입니다. 에이, 세계 그 어마어마하게 큰 나라들과 지금 싸우는 거잖아, 지금. 다 부족해요. 안 그러겠어? 아니, 어떻게 전선을 이렇게 양쪽으로 펼쳐가지고 그 큰 나라들과 싸우냐고. 다 부족하지. 이러니까 결국은 조선인들을 앞세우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조선인들한테 총을 들려주면 어? 일본 천황을 위해서 목숨 바쳐? 그럴 사람이 있을까? 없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조선의 머릿속에, 조선인 머릿속에 내가 조선인이라고 하는 생각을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야 자신들의 그 천황을 위해서 총 들고 앞으로 달려나갈 테니까. 그래서 바로 민족 말살 통치를 전개하게 되는 배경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황국시민 서사, 나는 천황폐하의 신민입니다. 이걸 계속 외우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입식 암기를 시키는 거죠. 궁성요배 윙 사인 올리면 동쪽을 향해서 천황폐하 인사. 궁성요배. 게다가 신사참배. 크, 너무 시험에 잘 나오죠. 황국신민서사 하면서 궁성요배 신사참배. 예. 게다가 이제는 심지어 창씨 개명까지. 나의 성과 이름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대박. 나 최태성. 근데 내가 갑자기 재수 나카무라. 뭐야 이게? 나, 나, 내가 왜 갑자기 재수 나카무라가 돼? 왜? 뭔, 뭔 일이야? 근데 우리 아빠 엄마가 준 이름을 내가 왜 바꿔? 바꾸라는 겁니다. 이거 안 바꾸면요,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갈 수도 없고요. 내가 어디 취업도 할 수 없고요. 바꿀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당시에 창씨개명 안 한 사람 거의 없어요. 거의 다 합니다. 물론 뜻 깊은, 뜻 있는 많은 사람들, 일부 사람들은 끝까지 안 했죠. 하지만 대부분 팔, 구십 퍼센트가 거의 다 해요. 아, 왜냐면 아니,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일제 식민지니까. 그죠? 창씨개명. 그리고 아예 우리 말과 우리 역사를 못 배우도록 합니다. 하질, 사용하지 못하도록. 왜냐면 머릿속에 지워야 되니까. 이름도 지웠죠. 우리의 역사도 지워야 되죠. 우리의 국어도 지워야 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말글을 연구하는 학회가 조선어학회라고 있는데 여기를 사십이 년도에 해체시켜버립니다.
원래 이 조선어학회가 하려고 했던 게 우리말 큰 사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거든요. 이게 영화로 아마 말모이라는 영화가 아마 있을 거예요. 이게 이제 이걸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결국은 못했어요. 결국은 이것 때문에. 나중에 이제 광복되고 나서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죠? 이런 정말 우리의 국어, 역사, 이름 뭐 다 지워버리려는 정말 악랄한 민족 말살 통치가 이때 전개되고 있었다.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천구백이십 년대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산미증식계획으로 이 농촌은 피폐할 대로 피폐해 있는 상황, 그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뭔가 농촌 좀 개선시켜 봐야 되겠다라고 했던 게 이 삼십 년대 농촌진흥운동이에요. 근데 뭐 큰 효과를 보지는 못하죠. 문제는 이제 전쟁인데 전쟁을 통해 가지고 지금 너무 부족해. 그래서 어, 원재료를 확보하기 위해서 남쪽에는 면화를 키우도록 하고요. 북쪽에는 양을 키우, 키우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면직물과 모직물 이걸 다 만들어내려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군수품으로 쓰기 위해서 이런 어떤 모습들, 남면 전쟁을 하기 위한 거예요. 전쟁. 군수품용. 그 다음에 이제 병참 기지화 정책을 추진합니다. 병참 기지화 정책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군수물자를 만들 수 있는 그 공장들을 막 곳곳에 짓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게 다 전쟁을 수행하기 위한 목표에서 나오고 있더라. 그 과정에서 만든 법이 하나 있어요. 이게 바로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만들었던 국가총동원법이라는 거예요. 이건 엄청난 상위법이기 때문에 이건 지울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총동원의 주체가 어디야? 국가야. 총동원의 주체가 국가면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국가가 총동원을 하라는데 일개 개인이 거부해? 어, 이거는 국가라, 국가를 위해서라는데 이거 쉽지 않아요. 그 상황으로 내몰리게 되면 한 사람의 개인적인 의견, 인권, 이거는, 이거는 의미가 없게 되는 거예요. 자, 일본은요, 지금까지도 끝까지 위안부 이거 없었다. 우리 이런 문서 없었다. 이거 강제 동원한 거 아니다. 자발적으로 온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가미가제 아시죠? 가미가제. 자살특공대입니다. 돌아올 수 없는 비행기에다가 사람 실어갖고 폭탄 실어 그냥 보낸 거예요. 이 굉장히 반인권적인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일본으로서는 거의 그냥 벼랑 끝에 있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이런 짓들을 저지른 거예요. 자, 그게 바로 이 국가 총동원법이라고 하는 체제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정말 총동원. 자, 그럼 그 상황 속에서 그 군인들, 정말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그 군인들의 그 어떤 그 성노예들, 위안부, 소위 위안부 없었을까? 자발적으로 올 때까지 기다렸을까? 이 전쟁이 정말 그가 이 국가 총동원이라고 하는 이 시스템 속에서 지금 이 굴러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과연, 과연 지금 일본인들이 이야기하는 그런 문서가 없었다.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아이, 아이, 가미가제는 있으면서 왜 이건 없다고 그래? 왜 그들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려고 하냐고요. 말도 안 돼요, 이거는요. 있을 수밖에 없는 정황을 만들어 놨잖아요, 지금. 그러면서 여러분들, 아, 정말 모든 걸 싹싹 다 부족하니까 막 긁어갑니다. 공출. 공출은 뭐냐면 뭐 고, 그릇이나 쌀이나 이거 다, 다 그냥 긁어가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걸 배급하는 거예요. 공출 배급. 이런 모습들로 예, 지금 전시 상황 지금 보내고 있고요. 아, 인적으로는 뭐 징용, 징병, 뭐 일본군 위안부, 뭐 이런, 물론 이제 이게 사실은 이제 유엔에서는 일본군 성노예라는 표현이 더 맞는 표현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그 당사자분들께서 어, 일본군 성노예라는 표현을 굉장히 거부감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교과서에는 그냥 일본군 위안부라는 용어를 지금 현재는 쓰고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더라. 여러분들 이 위안부의 문제는요, 그냥 일본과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문제 이걸로 접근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건 인권의 문제로 접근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앞으로 전쟁이라는 것들이 벌어지면 안 되겠지만 그 상황 속에서 이런 비극이 벌어지지 않게 하려면 지금 우리가 이걸 인권이라고 하는 문제로 접근을 하면서 양국이 일본과 우리가 아, 인권이라는 문제는 우리 인류의 보편적 정서 아니야. 어? 그걸 풀어가려는 어떤 그런 자세로 가야지 이게 일본의 문제, 우리의 문제 이런 식으로 저는 접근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보는 것이죠. 이거는 우리가 이제까지 근대화 들어오면서 우리가 성취했던 그 인권이라는 문제, 아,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접근 자세로 이것을 바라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저는 여러분들 보세요. 삼십 년, 사십 년대 오, 일본으로서 정말 발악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삼십 년대, 사십 년대 모습을 다 살펴봤습니다. 일제정책 십 년대, 이십 년대, 삼십 년대 주머니에 쏙쏙쏙쏙 집어넣을 수 있죠, 여러분들? 예, 무단통치부터 토지수합 십 년대, 소위 문화통치에서 삼미정 이십 년대, 민족말살에서 어, 국가총동원법 삼십 년대 이후 이렇게 딱 그 주머니 속에 쏙쏙 집어넣는 이 일제정책, 이건 시험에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기억을 좀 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런 정책에 맞서 어떻게 저항했는지 그 저항의 역사 지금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